어차피 상관없어. 시간이 흐르면 진심도 거짓보다 그거는 싸구려.
네, 여러분 일단 앉으세요. 아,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뮤지컬 엘리자벳에서 엘리자벳 역을 맡은 배우 이지혜입니다. 네, 뮤지컬 엘리자벳이 5번째 시즌으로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어제에 이어 두 번째 공연인데요. 오늘도 자리를 가득 채워주신 관객 여러분께 감사 인사를 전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네, 이번 시즌은 뮤지컬 엘리자벳의 10주년 기념 공연이자 지금의 엘리자벳 프로덕션 무대를 보실 수 있는 마지막 프로덕션입니다. 그동안 관객 여러분들의 한결같은 사랑으로 올해 특별한 시즌을 맞이할 수 있었는데요. 저도 이 특별한 시즌의 new cast로 참여하는 만큼 앞으로 관객분들 만날 생각에 정말 기대가 큽니다. 그리고 오늘 이 공연은 공교롭게도 이번 시즌 new cast로 참여하신 배우분들과 함께하게 되었는데요. 방금 성공적으로 첫 공연을 마치신 프란츠 요제프 역의 길병민 씨, 그리고 루케니 역의 강태을 배우님, 그리고 톨비 역의 노민우 배우님을, 네, 잠시 무대 앞으로 더 나오시래요. 무대 앞으로 모셔주시고, 네, 여기 써 있어요. 네, 오늘 뮤지컬 엘리자벳의 첫 공연을 성공적으로 마치셨는데요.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먼저 길병민 배우님.
마이크가 없구나. 네, 안녕하세요. 엘리자벳 10주년 프란 조제프 역할을 맡게 된 길병민입니다. 반갑습니다. 무엇보다 오늘 이 자리를 목격해 주시고 제가 오늘 뮤지컬 데뷔를 하게 되었는데요. 함께해 주신 관객 여러분께 가장 먼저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10주년이라는 작품에 참여를 하게 되면서 제가 꿈꾸던 자리이자 맨날 이렇게 객석에 앉아서 열심히 극을 바라보고 배우분들을 유심히 바라보던 그 순간에서 이렇게 무대에 서게 된다는 생각에 부담도 있었지만 첫 연습을 나가는 날 저를 따뜻하게 맞아주시고 또 연습을 하면서 저의 부족함이 많이 드러날 때마다 저를 귀찮아하지 않아주시고 항상 가르쳐주신 우리 앙상블 배역부터 주조역에 이르는 모든 역할의 선배님들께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요. 또 제가 이 자리에 설 수 있도록 믿어주신 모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소감 줄일게요, 이만. 네. 아무쪼록 오늘 이제 첫 공을 올리고 어제 개막을 했으니까 이 10주년 엘리자벳이 끝나는 날까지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건강 무탈하게 잘 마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으로 강태을 배우님의 소감 들어보겠습니다.
네, 사실은 제가 아까 피치 때 여러분들께 가운데서 이거 날려드려야 되는데 못 날려드렸어요. 공연하는 내내 제가 그게 마음이 쓰여가지고 이것까지 해드려야 공연을 완성입니다. 뿌려보겠습니다. 그저 흔한 싸구려 키스! 키스! 아이씨, 10주년! 네, 감사합니다. 제가 초연 때도 너무 해보고 싶었던 역할인데 그때는 못하게 됐지만 돌고 돌아 이렇게 10주년에 참여하게 됐네요. 마지막까지 잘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이번엔 노민우 배우님의 역시 뽕이죠? 네, 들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마지막 줌의 줌토드 노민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는 이번에 뮤지컬 첫 도전입니다. 원래 굉장히 좋아하고 사랑하는 이 작품에 토드를 도전할 수 있게 된 이 기회가 정말 감사했고, 처음 무식하게 도전한 거에 비해 정말 냉정하고 소중한 의견을 여러분들께서 주시고, 저보다 더 많은 뮤지컬 작품을 사랑하시는 분들께서 그렇게 모니터링을 해주시는 부분에 있어서 이틀 정도 조금 주눅 들고 많이 울긴 했는데요. 네, 우리 선배님들께서 항상 응원해 주시고 긍정적으로 많이 도와주시고 계세요. 그래서 아까도 계속 넘버 끝날 때마다 계속 화이팅, 화이팅 이렇게 해주셔서 정말 그 부분에도 감사했고, 또 우리 연출님께서 해주셨던 이야기 중에 뭔가 계속 깊이 머릿속에 남아있는 이야기는 이번 도전을 제가 포기하게 되면 앞으로 남은 인생에서 뭘 도전할 수 있을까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저도 데뷔해서 18년 동안 많은 라이브 무대를 서봤지만 제가 관객을 대하는 그 태도 다시 한번 되새기게 되는 기회였어요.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한 분 한 분 이 소중한 시간에 와주셔서 비싼 티켓을 사서 이 시간을 값지게 뭔가 에너지를 갖고 집에 돌아가셨으면 좋겠는데, 아, 줌토드 뭐야 이렇게 가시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매일매일 성실히 마지막 춤, 마지막 춤 이렇게 계속 연습하고 모든 넘버를 자다가 깨도 할 수 있게 연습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더 성장하는 민토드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예쁘게 봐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누구요? 누구? 네, 오늘 이렇게 new cast, 어쩌다 보니 이렇게 new cast들끼리 <laughs> 공연을 하게 된 날이었는데 저희가 연습실에서 정말 가장 많이 연습을 했던 페어잖아요. 그래서 서로 힘 받아서 가는 게 매 씬마다 느껴질 정도로 정말 많이 힘을 받아서 갔고요. 저희 그 어느 때보다도 저희 모든 배우들이 이번 10주년에 애정과 사랑을 쏟아서 한마음 한뜻으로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이제 시작했으니까 끝까지 마음 모아주시고 저희의 여정을 함께 대미를 장식하는 그날까지 저희에게 마음을 모아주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매 시즌마다 정말 큰 사랑을 받았던 작품인 만큼 모든 배우분들뿐만 아니라 공연을 준비하는 모든 파트에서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무대 위의 배우분들뿐 아니라 보이지 않는 곳에서 엘리자벳의 막이 무사히 오르도록 애써주신 분들이 계시죠. 그 대표로 엘리자벳의 연출을 맡으신 로버트 요한슨 연출님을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박수 주세요.
안녕하세요. I wasn't planning on coming up here today,
사실 오늘 이렇게 무대 위에 올라올 계획은 없었습니다.
but in intermission, I was so moved by all of our newcomers, I had to come up and say something.
네, 인터미션 때 제가 너무 감동을 받아서 무대 위에 올라가서 꼭 한마디를 해야겠다 결심을 했어요.
You know, I've done many, many shows here, and they keep coming back, thank God.
제가 한국에서 수많은 공연을 연출했고 그리고 그 공연들이 계속해서 재연하고 삼연하고 하는 행운이 있었는데요.
And we always have new cast members.
저희에게는 항상 그 재연하고 삼연할 때마다 새로운 캐스트 배우분들이 또 캐스팅 되시죠.
But we've never had all of them together, new in the same performance.
하지만 이렇게 한 공연에 모든 배우분들이 new cast로 오셨던 분들 적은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아요.
I'm so proud of all of you. I'm so proud of you.
너무 자랑스럽습니다.
Now, you heard from the gentlemen, but I just want to mention
자, 이제 남자 배우분들의 이야기를 여러분이 들으셨지만 제가 꼭 한마디 더 덧붙여서 말씀드리고 싶은 게
we also have our brand new Sophie. This was her first performance.
저희 새로운 소피 배우님이 또 계십니다.
Rudolph.
그리고 우리 루돌프 분들도 처음 무대 위에 섰습니다.
Brand new Rudolph. These are two big future stars in the making. You watch for them.
잘 지켜봐 주세요. 앞으로 굉장히 성공할 두 배우분이세요.
But most importantly,
하지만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건
I've worked with Jihye in many shows.
제가 이지혜 배우님과 수많은 작품에서 같이 공연을 했었는데요.
Phantom and Rebecca and Monte Cristo.
팬텀, 레베카, 몬테크리스토.
She's always been wonderful, very, very talented.
항상 재능 넘치고 그리고 너무 잘하시는 배우님이세요.
But I always felt she was meant to play Elizabeth,
하지만 저는 항상 마음속에 아, 이 사람은 엘리자벳이란 역할을 하기 위해 태어난 사람이다 라고 생각했었습니다.
which is, it's really the hardest role. It's the hardest role in musical theater.
뮤지컬 공연 역할 중에서 가장 어려운 역할 중에 하나거든요.
She has to go from age 12 to age 54.
12살에서 55세까지의 연기를 보여주셔야 되고
She has to sing about every single note that possibly has ever been written.
아마 여태 존재하는 모든 음역대를 다 소화해내야만 하고
And have great, great emotional depth and charisma.
그러면서도 감정적인 깊이와 그리고 카리스마를 또 필요로 하는 그런 역할입니다.
So today, I think we all witnessed one of the greatest performances in Korean musical history.
한국 뮤지컬 역사상 가장 훌륭한 연기를 여러분들이 목격하신 것 같아요.
I think she's amazing. And I hope you'll tell all your friends they must see her performance.
정말 너무 대단하다고 저는 생각하고요. 여러분들도 입소문 많이 내주세요. 꼭 이지혜 배우님의 공연을 보러 오라고.
She is Elizabeth.
지금 이지혜 배우님은 곧 엘리자벳입니다.
She was really nervous today. She was really nervous.
그리고 오늘 공연 시작하기 전에 정말 엄청 떨린다고 그러셨거든요.
But she did it with such assurance, it's like she's been doing it for years.
그런데 너무 자신감 넘치게 잘 해주셔서 정말 수년간 엘리자벳이란 역할을 연기해온 사람처럼 이렇게 자신감 넘치게 잘 해내셨어요.
So, all these people have to do another show, so I think we better get off the stage. But please thank them all one more time.
자, 이 많은 분들이 이제 다음 공연을 준비하셔야 되기 때문에 저희가 빨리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모두 감사의 인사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Congratulations.
축하드립니다.